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희입니다. 지금 이 배치를 놓고 우리가 어, 정상으로 치면 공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게 뭐야 또? 아, 진짜.
자, 가까이 잡으시고 일적구 힘을 많이 줘야 돼요. 자, 빵.
소리만 하고
자, 일적구의 진행을 많이 보세요. 자, 여기 맞았죠? 왜냐하면 일적구가 두께가 잘못 맞아도 우리가 힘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거의 다 코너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얇게 맞춰보겠습니다. 얇게. 자, 빵. 일적구가 어디로 가는지. 어, 힘 조절은 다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내가 좀 잘못 맞춰도 공에 두꺼우면 두꺼운 대로 밀려서 맞고요. 얇게 맞춰보겠습니다. 얇게. 자, 아주 얇게. 자, 빵.
팔이었어, 아까. 팔이었어.
제가 왜 이렇게 해드리냐면,
네. 근데 아까 섞어가지고
우리가 이 공을 좀 두께를 잘못 맞출 수도 있지만 내가 이 치는 방법이 완벽하면,
어차피 무슨 장이었는데. 어차피 또 올게요. 아유, 두 판 남았나? 아유, 두 판이 아까워.
자, 말도 안 되는 두께가 맞았는데도 지금 코너로 오죠.
두 판이 남았어, 두 판이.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볼 치기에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 시스템으로 어디를 맞추려고 해요. 두께를. 그래서 회전을 주고 어, 거기다 이렇게 딱 맞추려고 하는데 조금만 잘못 맞추면 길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회전을 여기 오게끔 정확히 주어놓고 두께를 맞추기 때문에 그 두께가 얇으면 당연히 길 수밖에 없고 또 두꺼우면 짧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는 어디를 맞추는 게 아니라 맞게끔 돼 있는 데다가 어디를 맞는데 코너로 오는데 최적화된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얇아도 맞고 두꺼워 뻥 두꺼워도 두꺼우면 밀려서 천천히 와서 맞아요. 얘한테 힘을 뺏겼으니까 여기, 여기 왔는데도 이쪽으로 오고, 그럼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최적화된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최적화된. 어, 이 공을 치기에 가장 합리적인 자세와 포지션을 할 수 있는 자세가 어떤 자세느냐.
보이기만 해, 보이기만 해.
그, 그것을 여러분들이 쳐보면, 야, 이건 뭐 그냥 치면 맞아, 맞아 있네. 맞을 수밖에 빠질 데가 없네. 빠질 데가 없는데
네.
어, 골치 아프게 생각할 것도 없고 힘 조절이 문제네. 수구 세고 안 세고 이런, 이런 거에 대한 문제. 그래서 음, 전부 다 그렇진 않지만 음, 두께를 어느 정도 유도리가 있기 때문에 이 거리, 거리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응?
다른 볼도 다 비슷합니다. 왜? 이, 이 가장 안정적인 자세에서 이 공을 치면 이렇게 나와요.
아니, 오늘 왜 이래? 아, 너무 깊이 집어먹나?
자, 이 배치도 마찬가지죠. 어, 얇게, 상식이에요. 이거를 잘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얇으면 길잖아요, 지금. 그럼 당연히 두껍게 쳐야 되는데, 두껍게 쳐야 되는데 가까이 잡고 웬만하면은 그냥 일적구에 힘을 많이 주는 그런 공을 치자. 어. 그렇지 않으면 공이 두 개다가 힘이 똑같으면 좀 약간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니까 좀 셌죠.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어, 완전히 내가 조금 더 두껍게 치면 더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그런 두께를 확실하게 이해하고 어, 힘 조절이 자신 있게 쳐도
아, 보여야 돼, 보여야 돼. 아!
얇았어요. 지금 이 공을 보시면 이렇게 얇아도 맞고, 어, 이
살아야 됩니다.
두꺼워도 맞아요.
살아야.
왜냐하면 속도가 맞으면 말씀드렸듯이 이게 일적구의 변화를 보세요.
살아야.
야, 이게 더 얇게 맞아요. 땅 때렸잖아요. 그러면 훨씬 더 얇게 맞았는데도
살아야 됩니다. 살아야.
공이 일로 오는데도 이게 맞고,
살아야. 아휴. 아유. 끝났네. 아.
이건 왜 맞느냐면 속도가 어디를 우리가 맞추면 회전을 줘서 맞추면 거기가 안 맞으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유, 죽었네. 어, 마우스야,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이걸 여기서 힘 조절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얇게 얇게 잘못 맞았어.
어, 어, 그걸 못 쳐. 여기 길어, 여기 길어.
그래도 땅 때리는 힘이 있기 때문에 거의
야, 그래.
맞으러 오죠? 어.
아하.
그래서 이제 키스도 빼고 이러느라고 세게 치는 건데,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두껍게로 가보겠습니다.
어려운 새끼가
두껍게로 갔는데, 자, 원래 이제 두께는 있죠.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내가 두께를 좀 잘못 쳤을 때, 잘못 쳤을 때 이 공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자, 지금 여기 맞았습니다. 여기 맞고 일로 올라가는데도 이 공은 맞죠. 그런데 이 공이 더 두껍게 쳤어요. 치다 보니까. 어, 잘못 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더 두껍게 쳤는데도 결국은 어떻게 돼요?
시련의 연속이네.
자, 매번 공은 다 코너로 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 내가 이 공을 치는데 최적화된 자세와 포지션의 힘으로 치기 때문에 어, 어디를 맞추려고 치는 게 아니라 어디가 맞게끔 돼 있는 데서 코너에 오기에 가장 합리적인 속도와 포지션을 가면 저 공이 어떻게 맞더라도 어, 얇으면 빠르죠, 수구가.
에이. 뭐야, 그만 돼. 그만 돼. 그만 돼. 그만 돼. 사만.
그러니까 땅 튕겨지니까 빨리 가서 맞는 것이고, 어? 두꺼우면 그만큼 늦게 가서 맞는 거고, 이 포지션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 어, 이 공 치는데 내가 맞기는 무조건 맞겠구나 라는 그런 확신이 생겨요. 어, 왜? 여기서 이렇게 세게 치면 틀려요. 왜 틀리냐면 조금만 두껍게 맞고 얇게 맞으면 내 공에 들어가는 힘이 틀려요. 그래서 그런 어떤 것들을 어, 이게 진짜 이 볼이 아무렇게나 와도 다 맞을 수 있다는 이해도를 여러분들이, 다른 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어휴.
다른 어떤 공도 공이 이렇게 있어도 틀릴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도 역시 내가 이 공을 때리면, 가까이 잡고 때리면 어, 어떤 두께가 맞아도 이 공은 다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편해요. 어, 뭐 포지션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네. 이거 세 개.
공을 쳤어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하고 틀리게 맞았어. 근데도 포지션이 돼요. 왜? 뭐 여기 맞아도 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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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아, 내가 두께를 조금 잘못 맞췄구나 지금. 왜? 목적이 분명히 있으니까 어?
세 개.
내가 이 치는 두께에 의해서 아, 내가 사실은 포지션을 이렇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조금 더 올리고 싶었는데 어? 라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이, 지금 이 위치에서는 이렇게 짧게 잡았기 때문에 더 잘못 칠 수가 없어요. 잘못 칠 수가. 힘을 더 세게 치기도 쉽지 않고 천천히도 안 되고 또 수구에 밀림을 만, 만들어 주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때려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결국은 굉장히 유리하지 않냐.
어, 들어간다.
어? 이, 이러면 이제 키스 타이밍도 알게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면서 아, 요 타이밍이 키스구나. 어, 그 타이밍만 안 맞추면 무조건 다 맞겠구나. 그러면 뭐 그냥 편안하게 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쳐서 보여드린 이유는 어, 정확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치면 에러 마진이 많다. 어?
끝났네?
어, 어떤 공도 똑같아요. 얇게 치는 것도 그렇고 두껍게 치는 것도 그렇고 지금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거리가 이렇게 됐다.
뭐, 안 돼.
그럼 거리가 멀죠? 이거는 가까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왜? 가속도가 붙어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잡으면 치기가 힘들어요. 응? 자, 자, 이게 이제 일반적인 폼이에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잡는, 보통의 항상 치고 잡는 폼. 이거 왜 그러냐? 굳이 내가 일적구를 때리지 않아도 이 거리상으로 가다가 얘를 일적구를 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힘이 안 때려도 나오겠죠. 그럼 자동으로 그냥 내가 맞추고 싶은 부위만 맞춰만 놓으면 당연히 그냥 가는 거예요. 자, 엄청 두껍게 맞았어? 여기 왔는데 졸리 가죠. 자, 또 보여드리면, 어, 여기서 좀 얇게 맞아 되고, 이게 무슨 공이 가다가 맞히면 다 되는 거야. 자, 치다 보니까 좀 더 얇게 맞았어.
안 했는데, 이제.
자, 여기 와도 되죠. 여기 와도.
거의 다 한 거야.
응?
조금 좋아. 좀 좋아.
예, 어서 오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자, 아주 얇게 맞아서 아주 아주 얇게 맞아도 이 공은 됩니다. 힘 조절이 안 될 뿐이지.